아, 자이언트 카운터가 인드예요? 아, 그러면 이, 자이언트를 넣으면 안 되네? 아, 나 이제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배워나가는 거지. 아, 시작한 지 이제 사 일 됐어요, 사 일. 사 일에 아레나 칠 문턱이면 어마어마한 거라며. 어? 아, 잠깐만. 야, 뭉쳐있어, 야. 아, 망했다. 아, 나 이거 졌다, 이거. 아, 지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 막았어, 잘 막았어. 괜찮아, 이 정도면 잘 막은 거지. 미러전. 아, 왜? 뭔데, 저마? 방풀 하나? 아, 감전, 씨. 어, 늦겠다. 아. 아, 나이스. 마녀 탄생 타이밍 나이스. 빠빠시.
진짜 아레나 어 아레나 육은 진짜 헬 게이트인 것 같아. 인정. 미쳐버릴 것 같아. 세 판만 더. 요 기세로. 요 기세로 갑니다. 요 기세로. 야, 아레나 칠 가면 바로 현질한다. 아, 이미 현질을 했지. 바로 구매합니다. 슈마상. 아, 제랄. 개 무섭다. 졸라 무섭다. 아, 뭔데? 아, 도라이가. 아, 잘못 썼다. 어? 별론데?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없나? 안 나오나? 해골군도 안 나오나? 뭔데? 대준아! 어, 꺼져. 다시. <laughs> 오케이. 그럴 줄 알았어. 페카를 준비했다. 잘 가라. 머저리. 여기서 만약에 삼십일 점 따면은 아레나 칠이다. 간다. 여러분 갑니다. 간다. 제발. 아, 제발. 아, 한국 사람인 것 같은데? 아, 좀 봐주지. 눈치싸움. 김모찌. 아, 자이언트 레벨 육이야. 헐. 쉽지 않은데? 야, 이거 쉽지 않은데? 아, 이 개 저주. 아, 나왔어. 저 새끼가 나왔어. 아, 하지마. 나한테 그러지 마.
잘 가세요.
아, 이거 레벨 차이 너무 난다. 아우, 발키가 레벨 육이야, 미친. 내 거 산대! 도라이야! 야, 이 도라이야! 이거 어떻게 이겨? 아, 베드까지 있어. 난 모르겠다. 와, 자이언트 육은 진짜 안 죽는구나. 소름인데? 아, 저, 저 칠 가면은 현질 바로 할 겁니다. 여보세요? 어, 성훈아, 형, 형, 형이 지금 클래시 로얄 열심히 하고 있거든? 어. 그래, 나중에 전화하자. 어, 그래. 건강하니? 어, 그래, 건강하면 됐지 뭐. 살아만 있어. 어, 살아만 있고 항상 몸 건강하고. 어, 형이 클래시 로얄 아레나 칠 갈게. 어, 클래시 로얄 아레나 칠 못 가면 나 오늘 잠 못 잔다. 열심히 해야 돼. 어, 형 너도 열심히 하고. 어, 파이팅 하자. 어, 어, 파이팅 하자. 음, 들어가. 어. 야, 딱 한 대만 톡 쳐라. 제발. 부탁한다. 진짜 한 대만 톡 쳐라. 진짜. 한 대만 톡 쳐라. 자이언트 한 대만 톡 쳐라. 한 대만 더! 야! 제발. 아, 조랄하지 마라! 한 대 톡! 됐어! 자, 몇 점? 설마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일! 님들 아레나 칠! 아, 왔어, 씨! 야, 왔어, 씨!
개못해! 아! 아!
셋.
아, 이겼어, 씨. 야, 아까 누가 나한테 못한다 했어? 어? 야, 사 점 오 일 만에 아레나 칠 오면 잘하는 거죠. 그거 전설 하나도 없이. 어? 내 스파키 쓰지도 않았어, 전설. 아, 베이비 드래곤 없이 여기까지 왔다. 아, 지금 바로 지릅니다. 지르러 간다. 아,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케이, 결제 완료. 됐어. 자, 이거 어차피 못 보여줘요, 이거. 자, 읽어드릴게. 골드 삼천삼십삼, 박격포 이십사, 해골병사 칠십칠, 독마법 삼, 이런 젠 파이어 스피릿 이백구십구 이딴 거 말고! 인페르노 타워 백사 이런 거 말고! 토네이도 이런 거 말고! 프린세스! 프린세스 떴어, 씨. 프린세스 떴어. 지렸다. 프린세스. 잠깐. 와, 씨. 와, 이게 떠버리네. 와. 야, 끝났다. 끝났다. 이거, 야, 씨. 눈물 나온다, 진짜. 여러분, 눈물 나와요. 아. 아, 이, 지금까지 얼마나 서러웠는데, 내가. 아, 결국. 아, 씨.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이거 멋있네, 아레나 칠. 겨우 왔다, 내가. 아우, 씨. 겨우 왔다? 아, 사호장도 아레나 칠 왔었거든, 어제. 어? 아, 얘는 이 뭐시기야, 이거. 인드하고 막, 통나무가 있어. 얘는 시작한 지 삼 일밖에 안 됐는데. 이거 뭐야, 이거. 분노도 있네. 와. 얘가 템이 너무 잘 떴어. <clears throat> 잠깐만, 김 박사는. 아, 얘는 뭐하냐. 김 박사 나보다 빨리 시작했는데. <laughs> 김 박사 놀려야겠다. 아, 자랑해야지. 아.
<laughs> 안 들어있네. 전화해야겠다. 김 박사 엄청 열심히 하던데. <clears throat> 아,
여보세요?
영도야.
음,
자냐?
아니,
뭐해?
그냥 누워있어.
누워있어? 영도야.
내가 이제 좀 이따 저녁에 약속 있어가지고.
영도야?
음,
형 아레나 칠이야. <laughs>
단지 내 소식이 궁금해서 전화한 게 아니고, 그냥 아레나 칠 됐다고 나한테 전화한 거야? 형 실망이야. 이 전화 끊을게.
영도야.
어,
형 프린세스 떴다.
단지 내 소식이 궁금해서가 아니고, 프린세스가 떴다고 지금 나한테 전화를 한 거야?
아이, 설마. 아니야, 그냥 궁금해서. 어, 밥 먹었어?
원래 그게 먼저 나와야 정답 아니야, 형? 그 다음에 이제 프린스, 뭐 프린세스가 떴다, 뭐가 아레나 칠이 됐다, 이 얘기가 정상 아니야, 형? 형 왜 그래? 클래시 로얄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영도야, 얼른 와.
어,
<laughs> 얼른 칠로 와. 너 사무장이랑 나랑 칠이야.
나 어떤 그 아레나 구인 사람한테 조언을 구했거든?
어.
다시 키우래.
<laughs> 왜, 왜?
박사님, 박사님 댁에는 희망이 없대. 레벨이 너무 낮대. 그래서 그냥 다시 키우시는 게 답이래요.
아, 진짜?
중삼이 그랬어.
아, 어떡해. 아, 중, 중삼이 너한테 그랬어?
어, 그래서 나 상처받아서 당분간 안 하려고.
아, 왜? 하- 환생해. 어? <laughs> 다시 해, 다시. 너 현질한 거 없잖아.
아, 한, 한 번도 안 했지. 근데 이게 현질을 하고 싶었는데, 그 아레나 입장하면 그 뭐 풀리잖아.
그래. 어,
막 오천 원에서 천 원짜리?
어, 어.
그걸 살라고 했는데 지금 그것도 못 사.
아, 진짜?
아레나를 못 올라가.
우와! 영도야! 나 무료 상자에서 삼총사 떴어! 미친! 삼총사 떴어! 오씨! 이게, 이게 왜 뜨지? 영도야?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쓰, 아, 쓰레기래, 쓰레기래.
어, 아, 쓰레기네?
어, 영도야 쓰레기래. 음. 아, 좋은 건 줄 알았어.
다행이다.
음, 다행이다가 왜, 왜, 다, <laughs> 다행이다가 왜 나와?
어, 나 화날 뻔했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래, 알았다. 그래. 오, 오늘 약속 잘 갔다 오고.
음, 그래, 절대 그 이상한 애들 아니고 남자애들이니까 이상한 상상하지 마시고요.
음. 아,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laughs> 제발 지리는 거 아니고 아무튼.
어, 그래.
아,
어, 에, 그, 아직 희망이 있다고 전해달래.
누가.
어? 서울산 사과님이.
음,
그래, 알았어. 잘, 잘 갔다 와.
오케이, 방송 열심히 하세요.
어.
음.